안녕하십니까. 홍익티비의 김상범입니다. 오늘은 만세력 보는 법 세 번째 시간으로 일주 찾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디 부분을 할 거냐 하면, 지난 시간에 이쪽 두 글자 찾는 법을 공부를 했었어요. 신축년의 범위, 소띠의 범위, 입춘서부터 시작해서 입춘까지다. 자, 그러면 태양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제 지구가 이 태양, 이 지구, 지구가 한 바퀴 이렇게 공전을 이제 해서 여기 딱 제자리까지 오는 걸 일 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기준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겨울에 동지 때부터 시작을 해서 한 바퀴 돌아서 동지 때까지 요 일 년 해도 되고요. 근데 사주학에서는 어디서부터 한다고요? 입춘서부터, 신축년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시 오십팔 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월 삼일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입춘 때까지, 언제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공오 시 오십 분까지 한 바퀴 돌면은 여기 딱 제자리에 오는 요때를 일 년이라 하고, 사주학에서는 요 기간만큼 딱 한 바퀴 도는 것만큼 신축년 소띠라고 했습니다. 기준이 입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월을 하기 전에 좀 더 쉬운 게 일을 알아야 나중에 월을 찾고 시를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일주에 여기에 뭐 갑진일이 오는지 뭐 계사일이 오는지 이 육십갑자가 뭐가 일주에 들어오는지 어떻게 찾는지를 공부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워낙 좀 큰 화면이라서 하나하나 글씨가 조금 작아 보여서 나중에 확대된 사진으로 또 보여드리면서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자, 임인년이 아니고 이제 여기는 다시 신축년으로 와서 자, 신축년의 범위는 입춘날 이월 사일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서 그 다음 해 한 장 넘겨서 임인년 시작되는 페이지에 이월 사일 입춘까지라 그랬죠. 몇 시 몇 분까지라 그랬죠. 자, 그러면 여기 이 줄은 양력 이천이십일 년의 양력날, 양력달, 이월 달에 양력달, 삼월 달에 양력달, 사월 달에 양력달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있는데, 그 월은 이제 알았어요. 그럼 이제 날은 어디 있느냐면은 양력입니다. 먼저 여기서 이제 오늘은 양력, 음력으로 이제 자기 태어난 날을 찾을 텐데, 그 들어보셨어요? 나는 나무날 태어났다, 나는 물로 태어났다, 뭐 나는 흙으로 태어났다, 뭐 이런 소리 할 때 이제 그런 것들 찾아내는 방법인 거예요. 자, 이게 일월 달인 건 알았어요. 그러면 그 안에 날짜들이 있을 거예요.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일월 삼일, 일월 사일, 일월 오일 이제 그 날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쪽 페이지에선 요 라인에 적어놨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삼십일까지 적어놓고, 이쪽 페이지에는 또 여기다 요렇게 이쪽 라인에다가 찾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태어난 날을 찾으려면 가로줄, 세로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아, 너 며칠 날 태어나서, 자, 요거 사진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갑시다. 좀 더 가까운 사진으로. 자, 신축년. 자, 일월 달이에요. 일월 달에 이제 요 밑에 보면은, 요 밑에 보면은 화, 화면이 이제 쭉 갈게요. 여러분들이 요건 생각해 주세요. 요 조금 짙은 색깔 있죠? 짙은 색깔, 짙은 색깔, 짙은 색깔, 짙은 색깔, 짙은 색깔. 요게 기준이에요. 여기 한 달, 자, 여기 두 달, 여기 삼월, 여기 사월, 여기 오월, 여기 유월 이렇게 이제 내려가는데, 여기 보면 양력으로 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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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딱 떠 있어요. 그럼 이 라인은 일월 달이지 않습니까? 일월 달이니까 일월 일일은, 일월 이일은, 일월 삼일은, 일월 사일은, 일월 십일은, 일월 십구일은, 또 내려가면은 일월 삼십일일은 이렇게 찾는 거예요. 만약에 이월 달에 태어, 이월 달을 보고 싶으면 여기 이월 달이지 않습니까? 이월 달은 그대로 쭉 또 따라 내려가는 거예요. 또 쭉 이월 달이 이, 이 라인이에요. 이월 달 이 라인 찾아 내려가시면 되는 거예요. 좀 오르락 내리락하니까 화면이 이제 좀 헷갈리시지? 자, 근데 여기 이제 먼저 보면 일월 달 갖고 볼게요. 양력으로 매달 며칠이다 써놨고요. 그 다음 요일은 금, 일월 일일은 금요일이다, 일월 이일은 토요일이다, 일월 삼일은 일요일이다, 요거 적어놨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음력 써 있거든요. 음력으로는 십팔 일이다, 십구 일이다, 이십 일이다, 이십일 일이다, 이십이 일이다, 이십삼 일이다 이런 것 적어놨어요. 몇 월 달인 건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좀 못 보던 글자가 있어요. 이 글자들이 좀 글자가 좀 이상해요. 예. 이 글자는 옥편에 찾아보면 이런 글자가 있어요. 요렇게 쓰는 글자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입자예요. 입. 한자로. 그래서 이십, 이십이라고 하는 글자 입이에요. 우리가 열십자, 스물입자, 서른삽자 이게 한자예요. 이게 삼십이란 뜻, 십, 이십, 삼십. 그냥 재미삼아 옥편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글자들이 있더라. 그 중에 지금 저 책에서는 여기 하나 더 붙여가지고 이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원래 한자에서는 이렇게 쓰게 돼 있어요. 스물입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는 삼월 일일, 삼월, 이, 이 두꺼우니까 여기 여기서 삼월 일일, 삼월 이일, 삼월 삼일, 삼월 사일, 삼월 오일 양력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여기도 삼월달, 사월달, 매달 며칠. 어떻게 찾으면 돼요? 사월 오일이면 어떻게 찾으면 돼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이 여긴데 사월 오일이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일날이 써 있으니까 요날 찾으면 돼요. 그러면 월요일, 그날은 월요일이고 이 음력으로는 이십사일이고 계미일날이고 일일이고 대운으로 남자는 일, 대운으로는 여자가 십이라는 숫자를 우리는 요만큼 활용할 거예요. 그 사람 태어난 거에 대해서. 만약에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다 그러면 이쪽이 오월달이거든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이게 오월달이에요. 오월달에 쫙 내려면서 오일이면은 요렇게 딱 찾으면 수요일 날이고 이십, 음력으로 이십사일이고 계축일 날이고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력으로 자기가 태어난 날을 아는 거는, 아, 양력으로 자기가 태어난 날을 아는 거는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화질을 보면요, 화면을 보면 이제 이렇게 크게 적으니까 좀 잘 안 보여. 자, 예를 들어서 신축년에 뭐 시월 이십일 날 태어났다. 그러면 시월 달이 어디 있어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양력입니다. 계속 양력 이야기합니다. 시월 달에 시월 뭐, 뭐 이십일이라고 합시다. 시월 이십일, 이, 이 라인인데 이십 일. 양력이 여기도 적혀 있고 여기도 적혀 있다 그랬어요. 그럼 이십 일 날이다. 그럼 요 선 딱 꺼가지고 여기에 있는 숫자들이나 요일이나 육십간자를 읽어주면 되는 요 칸. 요 칸이 자기가 태어난 날인 거예요. 크리스마스는요. 올해 크리스마스는 아 십이월 달이 여기 있고요. 십이월 달에 이십오 일이면 여기 이십오 일 찾아서 가로 세로 부딪혀가지고 요거 무슨 요일이다, 음력 몇 월 며칠이다, 그 다음에 정미일이다, 뭐다 뭐다, 지금 글씨 안 보여. 요 칸을 찾아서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처음 접해보니까 이제 헷갈리는데, 자, 이거 아니고 지금 한 페이지에 다 안 나오는데, 어, 육이오가 태어, 육이오다. 전쟁이 났던 육이오를 신축년에서 찾아보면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육이오죠? 그러면 유월달이 이 라인인데 이십오일 날을 쫙 이렇게 오면은 그날은 금요일이었고 십육, 음력으로는 십육 일이고 갑진일이고 남자 대운은 칠, 여자 대운은 사, 요렇게 찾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일이 또 몇 월 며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독자들마다 다 다르시겠지만 뭐 팔, 후반기에 가서 볼까요? 이제 후반기. 자, 올해의 후반기예요. 만약에 구월 일일이면요. 구월 여기 있죠. 구월 일일이면은 여기 일 일이 있죠. 쭉 찾아가면은 어, 구월 일일은 수요일, 음력으로 이십오 일, 임자일, 남자 대운은 팔, 여자 대운은 이, 요런 걸 찾아주시면, 요만큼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안 어렵죠? 자, 그러면 이 책은 양력 기준이다 보니까 음력을 이렇게 예쁘게 칸을 질러, 양력처럼 칸을 질러 넣질 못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음력은 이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는데, 자, 볼게요.
먼저 큰 화면부터 보겠습니다. 이 큰 화면에 보면요, 요렇게 새카맣게 보이는 거가 있죠. 요 새카맣게 보이는 거. 요 새카맣게 보이는 게 그 달의 초하루로 여기서는 표, 이 책에서는 표시를 했어요. 초하루. 여기, 여기. 그러면 여긴 지금 여러분들은 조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나중에 또 큰 걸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초하루예요. 그러면 초 이틀, 초 삼 일, 초 나흘, 초 닷새, 초 엿새, 일에, 여덟에, 아흘에, 열흘. 십, 음력으로 십일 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래가지고 여기서 한 달이 쫙 끝나면 일월 끝나면 그 다음 이쪽 라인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한 달이 끝나고요. 그 다음 또 초하루가 하루 오면은 여기서부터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팔 일 쫙 읽어가면서 또 그 달이 여기서 끝나고 그 다음 달 초하루가 돼서 또 쭉 내려가서 또 여기 또 한 달 끝나고, 음력은 요 까만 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 달 여기까지, 또 그 다음 달 여기까지, 또 초하루 시작돼 가지고 쭉 내려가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한 달 한 달이 넘, 음력으로는 그렇게 한 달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조금 가까이 가서 볼게요. 자, 올해의 신축년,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날은 입춘날, 지금 요 날이에요. 올해, 올해 이월 삼일이에요. 그리고 입춘도 이월 삼일이에요. 이월 달에 삼일 날 옆으로 가면 오늘은 수요일이고, 그 다음에 이십, 음력으로는 이십이일이고 임오일이고 남자 대운수는 없고 여자 대운수는 현재 안 적혀 있어요. 요거 나중에 다 설명해 드립니다. 그러면 임오일인데 지금 구정이 지났어요? 안 지났어요? 아직 다음 주가 구정이잖아요. 아직 음력으로 일월 일일은 안 왔어요. 일월 일일은 아직 안 왔으니까 그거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 아, 이제 여기 나타나네요. 구정이 정월 초하루, 이월 초하루, 삼월 초하루, 사월 초하루, 오월 초하루 이렇게 적혀 있죠. 다 초하루를 일을 뺀 거예요. 근데 여기 자세히 적혀 있는 거 보면 아, 여기 십이월은 이건 작년도 거죠. 이천이십 년에 경자년의 십이월 달이고, 요거는 이제 정월 초하루인데 작은 달이란 뜻이고요. 이 대라고 쓴 거는 큰 달이란 뜻이고요. 삼월 대는 큰 달, 사월은 작은 달, 오월은 큰 달. 근데 음력에서는요, 양력하고 음력이 큰 달, 작은 달이 좀 다르거든요.
양력은 큰 달이 삼십일 일, 작은 달이 삼십 일. 근데 음력은 큰 달이 삼십 일, 작은 달이 이십구 일. 한 달마다 대략 이거 이거 따지면 한 달, 한 달마다 계속 하루씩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이가 여기가 윤달이 이제 생기게 되는 이유가 되죠. 숫자가 여기보단 여기가 숫자가 훨씬 적으니까. 옛날에는 열세 달로 만들기도 하고 막 그랬었던 이제 시대도 있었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음력, 양력 요 두 개 가지고 이제 쓰고 있는 거죠. 자, 어떤 애가 오늘 태어났어요. 그러면 뭐라고, 어느 날 태어났어요? 음력 이월에 오늘 이월 삼일이니까 임오일 날 태어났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이게 일주 찾는 법이에요. 오늘의 학습 목표예요. 그 다음에 우리 애는 뭐 제왕절개를 한다거나 뭐 그랬을 때 일월 일일 날 제왕절개 할 거야. 그날이 무슨 날이야? 그러면 일월 일일이 어디예요? 요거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일월 삼일. 요 한자 적혀 있는 거 있죠? 요게 이제 음력으로 매달 며칠이라고 하는 뜻이니까 일월 일일 날 태어났다면 여기 정월타로가 적혀 있진 않지만 그대로 여기가 일월 일일인 거예요. 적을 데가 없어서 일을 못 적은 거예요. 아, 일월 일일 날 제왕태결 할 애는 신묘일 날 태어나는 애구나. 만약에 이 지난달에, 지난달에 십일 날 태어난 애가 있다면, 지난달이죠. 이거는 일월 달이니까, 양력 일월 달이니까 지난달에 십일 날 태어난 애가 있다면 걔는 무슨 날 태어났어요? 무오일 날 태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십오 일이면 일월 십오 일이면 계해일. 그 다음에 나중에 태어난 애들 중에 사월 십일 날 태어났다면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사월 달에 십일 날 태어났다면 무자일. 그 다음에 뭐 어린이날이라면 오월 달에 오일이니까 이쪽에 오일이니까 계축일. 요거 찾아내는 거예요. 요 날짜들. 자, 음력으로는 그러면 삼월 십일 날은요. 삼월 십일이 어디 있을까? 삼월 초하루에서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이고, 좀 더 내려가야 되겠네. 삼월 십일이면 삼월 십일, 아, 이날을 이야기한 찾겠다 그러면 기해일 이렇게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세력 앱에 깔린 만세력 가지고 확인을 같이 해보세요. 아, 이 책에서 그려져 있는 게 앱에선 이렇게 나타나는 거구나. 이제 그래서 이 기해일 적혀 있을 거예요. 육이오 날은 어떤 날이요? 유월 달에 이십오일이고 음력으로는 며칠이야? 음, 음력으로는 며칠이야? 저 위에 올라가 봐야 되겠네요. 아, 음력은 오월 달이네. 오월 달에 쭉 내려와 가지고 이십오일은 금요일이고 십육일이고 갑진일이고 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에. 물론 천구백오십 년 진짜 육이오가 발발한 날에 육이오는 다른 날이에요. 가, 갑진일이 아니에요. 신묘일이에요. 근데 올해는 그렇더란 얘기예요. 자, 만약에 이십, 이월 이십일 날, 이월 이십팔일 날 태어났다 그러면 어떻게 찾느냐? 이월 이십팔일. 그럼 이월 달에 요 가운데 글자를 쫙 타고 내려가요. 쫙 타고 내려가다가 밑에 내려갔는데 이십이일이 없어. 십구일로 끝났어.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그 다음 달로 올라가서 위에서 찾아 내려와야 되죠. 그럼 이월 이십이일 날 이날을 찾겠다 그러면 음력으로 이월에, 그리고 삼월 되기 전에 이월 이십이일은 신사일이다. 요런 걸 찾아내는 게 이제 만세력으로 일주 찾는 날이에요. 그럼 간혹 가다가 저는요 선생님 신축년에 신축년에 십이월 십일 날 태어났어요. 이천이십일 년 음력으로 십이월 오일 날 태어났다고 쳐요. 오일 날. 십이월 오일. 그러면 옆 페이지를 봐야 되겠죠? 옆 페이지를 보니까 옆 페이지에 저 끝에만 십이월 달을, 이건 십일월이고요. 십이월 달을 쫙 찾아나가니까 어, 음력으로 십이월 오일을 찾아야 되는데 십일월은 나타났어요. 그래서 십일월 다음에 십이월이 오겠지. 이래갖고 쫙 찾아가요. 내려가요. 쫙 내려가니까 십일월 달에 계속 내려가니까 십일월이 이십팔일까지 여기 없단 말이에요. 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제 한 장 넘기는 거죠. 한 장 넘기면 임인년이라고 하는 페이지가 나타, 그 다음 해가 페이지가 나타나겠죠.
이제 그 다음 이십일 년이 됐어요. 그래서 십이월 오일을 찾아가는 거야, 이제. 여기서 또, 아, 십이월 달 나왔어요. 그럼 이제 오일을 찾아 내려가야죠. 오일을 쫙 찾아 내려가니까 음력으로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아, 여기 오 일 찾았네요. 그러면 얘는 을축일 날 태어난 거예요. 양력으로는 이십이 년 일월 십육일이지만 음력으로는 얘는 십이월 오일이면 오일, 아, 십칠일이고 오일 날에 을축일, 요 글자를 찾아내는데 우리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음력으로 음, 십이월 이십일이 있다고 쳐요. 십이월 이십일이 어디 있어요? 십이월 달에 쫙 내려가서 끝이 나서 없으니까 이십 일 여기까지 왔죠? 그럼 얘는 경진일 날 태어나게 된 거예요. 일단 날짜는 그렇게 보도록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만약에 처음에 한 번에 안 되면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한 두 번만 보시면 금방 아시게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 그러면 입춘하고 태어난 날하고 걸려 가지고 두 개, 무슨 날은 무슨 날은 이제 무슨 띠 해다 걸린다. 그거 음력하고 엮어 가지고 다음 시간에 또 강의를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